안녕하세요. 요리하는 남자 삐욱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간장조림을 만들어 봤어요. 그냥 재료 다 넣고 만들면 되는 거라 간단합니다. 재료는 다음과 같이 준비해주세요. 원래 매주 쇼츠 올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본 영상 올리는 게 목표였는데 한 달 만에 실패했습니다. 아닌가, 두 달인가? 감자를 보니까 춘천에 놀러가서 먹었던 감자빵이 생각이 나네요. 감자밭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감자빵이 참 맛있습니다. 다음에 춘천 가실 일 있으면 한번 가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고기랑 야채들을 먹기 좋게 잘라주시고 냄비에 넣고 익혀줍니다. 식용유를 좀 둘러주고 거기에 돼지고기, 다진 마늘, 후추, 맛술 2숟갈 이렇게 넣고 고기를 먼저 좀 익혀줍니다. 그 다음에 썰어둔 야채들을 넣고 뚜껑을 닫고 좀 익혀줄게요. 물은 300ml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. 지금부터 들어갈 재료들은 제가 왼쪽에, 아니지, 오른쪽에 적어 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넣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전분 2숟갈 정도 넣어줬는데 이거는 넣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넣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그냥 보기 좋으라고 넣어줬어요. 전 좀 꾸덕한 게 좋아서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